고집불통. 안 돼, 그거는. 그건 안 돼, 이거는. 이건 안 돼요. 야! 빨리 내놔. 어디서 이거를 뽑아갖고 온 거야, 도대체? 어? 야! 빨리 내놔. 빨리 내놔. 또 승질 부리는 거 봐, 승질. 안 된다고! 안 된다고! 내놔, 빨리. 이놈 새끼 그냥. 어디 이모한테 대들어. 어? 그리고 실 있는 데는 가면 안 된댔지? 바늘 내놔, 이거! 내놔! 승질, 그래, 그거 바늘 갖고 놀아. 아, 그래. 겨우 뺏었네. 아. 또 이거. 이거 바늘통은 건드리면 안 돼, 이거는. 이건 건드리면 안 돼요. 어? 코코. 실 갖고 놀아, 실. 이거 안 돼. 실하고 이모 바늘은 건드리면 안 돼. 실은 이모가 내줄게. 실 갖고 놀아. 골랐죠? 아, 골랐죠? <laughs> 아, 우리 코코 골랐어? 어? 아이, 골랐어, 이 땡깡쟁이. 응? <laughs> 코코야, 아유, 삐졌죠? 응? 삐졌어요? 어? 코코야, 어이, 화났어? 어? 이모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게 해서 화났어? 응? 하고 화났어, 화났어. 어? 코코, 어, 화났어. 응. 바늘은 안 돼요. 바늘은 안 되는 거야. 그거 만지면 콜라. 응, 찔려, 찔려. <laughs> 코코 화났죠? 응. 화났죠? 아이, 화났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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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